온전한 예배, 거룩한 삶으로 달려가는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주일 예배에 현장과 온라인으로 참석하고 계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신년 특별 새벽 무릎 기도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라는 주제로 진행된 신년 특새는 폭설과 코비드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이 현장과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셨고 은혜의 찬양과 말씀 그리고 간절한 기도로 나아갔으며 예배 후 간식 교제가 이어졌습니다. 신년 특새 설교가 CD로 제작되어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신년 특새 마지막 날 저녁 첫 금요 비상기도회가 열렸습니다. 금요 비상기도회를 위한 중보기도팀과 기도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이 기도로 준비하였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말씀을 전해주신 박성현 교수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 나누며 청지기의 삶을 도전했습니다. 이어지는 기도 시간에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개인과 교회와 시대를 위해 기도하고 또한 중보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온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금요 비상기도회가 시작되면서 수요 기도와 찬양은 없고 이번 주 토요일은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다음 금요 비상기도회는 1월 21일입니다. 이번 주부터 KCPC Life는 화요일 순서만 방송되고 KCPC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월요일에 목회 칼럼, 수요일에 다시 새기는 3분 말씀, 목요일에 교회의 다양한 행사 소식을 보내드립니다. 이번 주 화요일은 금요 비상기도회와 중보 기도에 대한 대담이 방송됩니다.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홈페이지 온라인 상담실에 신청해 주시면 종류에 따라 상담 목사로 부임하신 이관직 목사님과 백이정 전도사님이 전문 상담을 해주십니다. 워싱턴 글로벌 리더십 스쿨 제1기생을 모집합니다. 기독 청년들이 성경적 리더십을 배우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리더로 훈련될 수 있는 이번 과정은 만 30세 미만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국에서 진행하는 과정을 라이브로 함께하는 방법으로 진행되며 자세한 안내는 로비 안내 부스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2022 임직자 선출을 위해 성도님들의 추천을 받은 예비 후보가 확정되었습니다. 예비 후보 중 후보 수락서를 제출한 분들에 대한 성도님들의 의견을 1월 23일까지 받습니다. 주보와 홈페이지의 명단을 참고해 주시고 로비에 있는 양식을 작성해서 접수함에 넣어주시거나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작성 또는 이메일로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10분에 순장반 모임이 제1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기쁨을 얻은 가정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